연속된 하락 추세상에는 역배열상 이평간 이격이 크므로 상한가 터지더라도 최상단의 242평을 박치기 하는 모습, 이후에는 재하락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대부분으로 고점상 뒤늦게 따라붙는 매수 절대적으로 주의. 다만 폭발적인 거래량, 상한가에 이은 추가 상승까지 보인 강력한 움직임 통해 단기 조정 오더라도 추세상의 변곡을 짐작케 하는 신호가 되는데, 이렇게 상한가 저점 라인 유지하면서 이평간 이격은 모아가는 와중 강한 장대 양봉이 출현한다면 본격 상승의 시작으로서 이제는 박치기 공격 아닌 몸통 내지 발로 밟고 점프를 하게 되며, 이제부터 들어가는 눌림은 최후의 저가 세일이 되므로 대상승을 앞둔 마지막 저가 매수 찬스.